자, 이제 마지막 강의를 하겠습니다. 아, 말씀드린 것처럼 아, 제가 그 음, 레포트 쓰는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기로 했죠. 예. 그, 지난주가 좀 바쁘고 또 이렇게 좀 많이 지쳐가지고 제가 목소리도 그렇고 좀 힘이 없는 듯하죠. 어, 그 첫 번째로 여러분들 그 인터넷을 어떻게 사용하는지 제가 뭐 알지는 못하죠. 그러나 이제 한번 제, 저를 소개해 드리면, 일단 이제 구글이 이제 대세니까, 잘 돼 있으니까 옛날 그 익스플로러를 이제 대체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구글을 크롬을 주로 깔고 이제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공유가 돼 있잖아요. 에, 에, 조금 이렇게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네, 끝에 달랑달랑 보이, 여기 보이죠? 그래서 제 얼굴 공유가 돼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에, 저의 즐겨찾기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어, 뭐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겠지만 이제 이 즐겨찾기를 하면은 이제 많이 도움이 되죠. 이건 제가 주로 하는 동영상, 또 제가 또 그 포스트 코로나와 한국교회라는 그, 어, 그걸 해요. 그 책을 또 다시 씁니다. 전염병과 마주한 기독교 이후에 포스트 코로나와 한국교회라는 책으로 이렇게 또 지금 교수님들이 쓰고 계시는데, 거기에 대한 이 사이트들을 제가 이렇게 또 쫙 모았습니다. 그, 여러분들 관심이 있을 것 같으면 제가 어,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레포트 쓰는 거니까 좀 더 여러분들한테 자유롭게 강의를 하겠어요. 교수님이 뭐, 어, 너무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 생각하실 수가 있겠는데, 박사과정이니까 여러분들 도움이 되시라고 이렇게 에, 하겠습니다. 우선 에, 제가 그, 어, 쓰는, 주로 쓰는 지금 교수님들이 뭐 한 오십 명 가까이 이제 글을 쓰고 있는데요. 아, 지금 뭐, 아, 코로나 때문에 지금 온 세계가 난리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동영상 강의도 하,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에, 여기 이제 포스트 코로나에 대한 어, 논문들, 어, 특별히 자료, 어, 논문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요거 어, 여러분들한테 전달을 할게요. 아, 전달 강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제 갔어요. 어, 여러분들한테 에, 요거 지금 갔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갖다가 이제 여, 여시면 이렇게 열어 가지고 에, 열어서 아마 핸드폰으로도 아마 될 것 같은데요. 에, 열면은 이제 그 다운이 되면 폴더 열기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폴더 열기를 해서 컨트롤 키를 누르고 누르시면 그 사이트로 이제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 컴퓨터가 좀 느리고 에, 좀 빨리 해야 수업에 방해를 안 받는데 빨리 빨리 나와라. 이거 봐야 되나? 네, 여기 아, 나왔네. 아, 어디로 사라졌네. 금방 나온 것 같더니 시간이 좀 많이 가서 하여간 좀 자유롭게 예, 수업을 다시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여기 나왔죠? 자, 여기에 이제 제가 이거 아주 며칠 동안 아주 고생하면서 모은 자료입니다. 뭐 교수들이 보는 건데 여기 왼쪽 키를 누르고 어, 손으로 여기 컨트롤 키 있죠? 좌판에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어, 여기를 누르 이렇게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여기를 누르면 가게 돼 있어요. 예, 그냥 누르면 잘 안 가요. 이렇게 컨트롤 여기다 놓고 컨트롤 키를 누르고 여기를 누르면 한번 하면 이 사이트로 쫙 가게 돼 있습니다. 네, 뭐 코로나 십구에 관한 이런 내용들, 포스트 코로나에 관한 것들이죠, 주로 경제적인 거 이런 거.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에, 제가 아, 지금 시간에 레포트를 쓰기로 했잖아요. 에, 레포트. 그래서 어, 저, 저의 홈페이지가 이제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즐겨찾기를 하면 이제 도움을 많이 편리, 시간을 절약하고 도움이 빨리 되는 거죠. 예.
자, 여기서 제가 이제 저의 에, 그 홈페이지가 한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거의 한, 그쵸, 한 십팔 년 정도 되는, 그, 이게 지금 십팔 년이나 됐습니다. 그래서 많이 알려진 그런 홈페이지예요. 그래서 뭐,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뭐, 어떤 거는 수천 명이 왔다 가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